안녕하세요, 코리안난초입니다. 여기 한번 보시죠. 여기 단엽 밭자리인데, 이 지금 이제 단엽 밭자리 이래 사냥하러 왔는데, 한번 보시면은 뭐 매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저 위에 지금 거의 한 삼십 미터 정도까지 위인데, 저 위에는 삼십 미터, 여 밑에도 한 삼십 미터, 완전히 다 막 끌어놨습니다. 이야, 참 대단합니다. 대단해. 그런 가운데서, 아이고 더워라. 아, 부채질도 좀 하면서요. 자, 요 난초 요 슈팅되어 올라오는 거 보이죠? 요 보입니까? 아, 이거 단엽 밭자리 난초인데, 단엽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긴 한데, 워낙에 이렇게 많이 끌어놨기 때문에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. 뭐 엽성도, 아, 뭐 사진상으로는 어떻게 잘 나오네요. 일단은 한번 잘 채란해 보겠습니다. 요것도 지금 생강근인지 뿌리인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야, 요 뭐 요런 난초네요. 요런 난초가 또 하나 싹 보이는데 노랗습니다. 뭐 노, 화면상에는 이제 노란 게 하얗게 이렇게 보이네요. 아, 일단 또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. 아, 금방 그 영상 찍다가 위로 살짝 보는데 저거 보입니까? 단엽 밭자리에 난초 요거 멋집니다. 요거 저런 게 또 하나 또 보이네요. 이야, 뭐 지금 현재 봤을 때 쭉 빠졌는데 저기 단엽이라고 봐야 될지 민출란이라고 봐야 될지, 일단 단엽 밭자리니까 어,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채란을 하겠습니다. 오늘 대단합니다. 이 산 정상에 아케 영상 찍고 또 이리 내려오다가, 이야, 지금 뭐 단엽밭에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. 난리 났어요. 지금 요도 보이죠? 이게 밭자리 난초인데 하여튼 이게 단엽이 맞는가 안 맞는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? 밭자리라고 보고 엽이 넓죠? 엽이 상당히 넓습니다. 이게 단엽 쪽 맞는, 맞는 것 같네요. 자, 여기도 있고요. 하, 또 여기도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단엽인지 아닌지 일단 밭자리 난초니까 제가 영상을 찍긴 찍는데, 아, 이게 이제 난초가 막 올라옵니다. 막 올라오는데 요거 보시면은 이거는 뭐 엽이
또, 또, 또 있다.
그것도 있네. <laughs> 이야, 끝내줍니다. 끝내줘.
이거 또 있지.
그렇네.
이거 봐라. 납작하다.
여기도 있고요.
저기도 있고, 납작, 이거, 너 납작하다.
어. 이야, 이거 뭐 난초가
너 저밖에.
이게 멋집니다, 이게.
아니, 이건 완전 납작하다.
음, 음. 저기도 보이죠?
아, 이거 확실하다.
저기도 있고요. 참, 이 난초가
사장님, 이거 확실하다.
그렇네. 저건 확실한 단엽이네. 자, 이게 단엽 맞죠? 단엽. 이게, 이거는 뭐 확실하게 단엽 맞습니다, 보니까.
이것도 납작하다.
이게, 이거는 뭐, 이 밭자리에, 이거 뭐, 아니, 난리 났습니다, 이게. 이야, 보시면은, 한번 보시겠습니까? 이게 힘이 너무 넘칩니다. 이 단엽이, 이 힘이 지금 몇 촉입니까, 도대체? 촉수가. 이 위에도, 저기 보이죠? 저 하얀 거죠. 저기도 찾아놨습니다. 이야, 오늘 단엽 밭자리라서 이 대박입니다. 대박. 여기도 완전히 뭐, 뭐 밭자리 막 매일같게 긁어놨습니다. 긁어놨는데, 첫 번째 그 단엽 밭자리에서 긁은 데에서 단엽 떼짱 했습니다. 떼짱. 이야, 이거 뭐고 이거? 저 잠깐만, 장갑 좀 벗고 잠깐만. 이야, 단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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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엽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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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저기 두꺼비 보이죠? 아, 저 두꺼비 보고 두꺼비 영상 좀 찍으려고 하다가 딱 보는데, 이야, 멋진 거 하나 보입니다. 이거 보입니까?
코 걸리는 거 한번 보이, 보이십니까? 이야, 이 단엽, 이제 이런 단엽을 해야 되는데. 와, 산반, 산반입니까? 산반 단엽입니까? 이게 뭡니까, 이거? 와, 산반 단엽 맞네요. 영상에 좀, 좀 당겨 볼게요. 와, 멋집니다, 단엽. 이야, 진짜 멋지네, 이게. 와, 보입니까? 코, 코 걸리는 거 지금 딱 보입니까? 와, 이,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. 너무 멋져가지고. 야, 단엽 이건 뭐, 에휴, 말이 안 나네, 말이 안 나와. 이야, 기절하겠습니다, 기절하겠어. 산반 단엽, 산반 단엽. 아, 저 두꺼비, 두꺼봐, 고맙다. 야, 니 두꺼비 니가 행운이다. 예, 진짜 두꺼비 보고 다녀봤습니다, 다녀. 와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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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자, 그래. 두꺼비 니가 최고다. 사랑한다. 이야, 야, 이건 멋집니다, 이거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말이 필요 없어. 아, 일단 채란해서 또 한번 영상에 남기겠습니다. 야, 낙엽을 부엽토를 제끼고 보니까요, 두 총이나 더 들어있습니다. 이야, 참. 환장하겠습니다. 환장하겠어. 참, 저놈도 한번 보이소. 딱 자세 딱 잡고 있습니다. 자세 딱 잡아 있고, 이놈은 뭐 완전히 자세를 잡아가 슈팅대가 멋지게 올라 있고, 산반단엽, 산반단엽. 아, 딱 또 뭐 이런 행운을 거머쥐네요. 음. 안녕하세요, 코리안 난초입니다. 지난 주말 산행 총평입니다. 지난 주말에는 진짜 가슴 벅찬 산행이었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요 난초 보이시죠? 이게 산반 단엽입니다. 산반 단엽. 현재 지금 화면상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잘 안 되는데, 어, 잎장의 라사지도 조금 보이고요. 완전히 그 코가 뭐 다들 말씀하시는 게 고무신 코라 그러죠. 고무신 코가 쫙 걸려 있습니다. 고무신 코가 쫙 걸려 있는 음, 단엽을 채란을 했었는데, 아주 진짜 이거는 제하고 진짜 맞는 인연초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밭자리는 제가 올라가 봤을 때 어 그냥 무턱대고 올라갔는 산입니다. 막산을 타고 올라갔는데 어 우연찮게 전국구 어 단엽 밭자리였습니다. 그 단엽 밭자리를 잘 살피면서 이렇게 탐색을 한 결과 이런 난초를 어, 채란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 밭자리가 왜 제가 전국구 밭자리라고 하는가 하면은 어, 부엽토가 추정해 봤을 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부엽토가 쌓여 있었습니다. 어, 그 부엽토 삼십 센티미터 쌓여져 있다 하는 거는 그 비탈진 그 산에서 위에서 낙엽을 모두 다 끌어내렸습니다. 다 끌어내려 가지고 제일 하단부에 낙엽이 어, 섞고 섞고 이래 한 가운데에서도 부엽토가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정도 쌓여져 있었는데 그것도 다 뒤져봤습니다. 제가 채란한 지점에서 좌우가 어, 평수로 따지면은 약 한 이백 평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백 평 가까이를 전부 다 헤쳤는데, 아, 그 속에, 부엽토 속에 옛날 그 무학소주라고 그 스크린병이 깨진 게 나오더라고요. 그 역으로 추정해 봤을 때 칠십 년대 후반, 팔십 년대 초반에 나온 병이 그 산속에 있었습니다. 그러면 그때부터 이 단엽 밭자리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십 년 된 단엽 밭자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십 년 된 밭자리에서 이 인년초를 만났습니다. 이게 준비 과정이 일 년이 되었는지 일 년 전에 되었는지 그거는 뭐 알 수가 없고요. 거기에서 이 보시면은 이 철다이가 열 개, 이쪽 철다이 열 개, 이쪽 철다이 열 개, 이쪽 철다이 열 개, 총 제가 그날 갖고 온 거는 사십 개였습니다. 전부 다 단엽 밭자리입니다. 단엽 한 자리에서 다 했습니다. 한 자리에서 사십 초 단엽 떼장을 떴습니다. 단엽 떼장. 세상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? 보시면은 전부 다 단엽입니다. 단엽. 이 개체는 완전히 백색인데 백색으로 봤을 때 이거는 산반 단엽인지 산반 단엽 바짜리인지 그거는 아직까지 조금 더 성장을 해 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아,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단엽 뗏장입니다. 단엽 뗏장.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잘 없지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개척한다는 그런 마음과 신념으로 가면은 또 이런 개체를 만날 수 있겠죠. 지금 계속 어, 장마비가 예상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또 변화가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또 주말도 산행을 계획을 잡고 있으니까 어, 또 더 좋은 영상을 남기도록 또 한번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. 음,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과 애청자분들도 다 이런 득템을 하시고 안전 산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